특별시라니까 서울특별시 좀 하라. 이런 말씀을 쉽게 드리면 시군의 권한을 뺏어서 새로 만드는 특별시에서 권한을 다 갖자, 이런 의미로 가고 있습니다. 완전 철학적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둘째, 강화된 자치권을 바탕으로 시군의 권한을 더욱 확대하고 강화해야 합니다. 중앙에서 권한을 가지고 오면 도에서 가지고 있던 권한도 시군에 넘겨주는 겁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시군에서는 삼십 층 이상 건물을 허가를 못합니다. 도에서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넓이로 어떤 크기든 중앙 권한을 다 가져옵니다. 그러면 시군의 권한을 넘겨줘야 됩니다. 우리가 다 할 수는 없습니다. 너무 힘이 듭니다. 그걸 하려면. 하천 문제를 이야기하면은 하천을 지금 만 제곱미터가 넘으면 우리 지방 하천인도 만 제곱